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의 능력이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충만하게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길갈을 방문하여 그곳에 있는 제자들을 말씀을 가르치고 있을 때 그 땅에 큰 흉년이 들었습니다. 가르치는 중에 오랜 기간의 흉년으로 모두가 굶주리고 있음을 안 엘리사가 사원에게 명해서 큰 솥에 국을 끓이라고 명합니다. 그 중에 한 생도가 들에 나아가 국에 넣을 만한 것이 없을까 하여 찾다가 들포도 덩굴을 발견하고 거기에 달려있는 들호박 열매를 따서 옷자락에 가득 채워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들포도 덩굴은 콜로신티다스라고 하는 둥글고 황갈색을 띤 오렌지만한 열매가 열리는 식물을 말합니다. 근데 이 열매는 매우 쓸 뿐만 아니라 독성이 있어서 먹으면 복통과 신경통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선지생도는 그것이 독이 있는 열매라는 사실을 분별하지 못한 채 잔뜩 따왔고, 다른 생도들도 똑같이 분별하지 못하고 그것을 썰어서 국 끓이는 솥에 넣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국을 퍼서 먹는데 국에 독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닫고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국 속에 죽음이 있나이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이때 엘리사 선지자는 가루를 가져오라고 명령했고 그 가루를 솥에 던져 넣었더니 놀랍게도 독이 깨끗이 사라졌고 모두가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 하나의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오늘 본문 사건의 내용이고 우리는 이 사건에서 다음과 같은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사망의 독이 만연해 있습니다. 단순히 생각해보면 오늘날 우리를 둘러싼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도 사망의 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의 생각과 정신을 마비시키고 우리의 육체와 심령을 병들게 만드는 술, 폭력, 담배, 도박, 마약 등도 대표적인 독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동성애는 얼마나 심각한 이 사회의 독인지 모르죠. 성경은 분명히 동성애는 죄라고 말씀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우리 사회에는 또 다른 의미에서 사망의 독이 있는데 부정과 불의 그리고 부패라는 죽음의 독입니다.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은 이런 사망의 독이 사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교회 안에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스며들어와 있는 맘모니즘, 황금만능주의, 기복신앙, 성장주의, 교파분열, 개교회주의, 그리고 목회 세습 등, 그리고 신천지와 구원파 등의 여러 이단 사상과 같은 것들이 바로 독이죠.
또 우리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는 미움과 시기와 불신앙과 절망과 같은 사망의 독도 있습니다. 이런 죄와 사망의 독을 열거하자면 아마 끝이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망의 독은 도대체 어디서부터 오는 것입니까? 우리 가운데 있는 이런 사망의 독은 그 근원을 거슬러 올라가면 결국 거기에는 인간의 죄가 있습니다. 즉 사망의 독의 근원은 우리 인간들의 죄라는 말입니다. 바로 죄가 우리를 사망으로 이끄는 주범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사망의 독에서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습니까? 해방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엘리사 선지자는 가루를 솥에 던지게 하여 독성을 제거했습니다. 이 가루는 무슨 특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일반인들이 먹는 밀가루였습니다. 이 가루는 도구였지요. 하나님의 치유의 능력이 임하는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앞에 말씀드렸지만 우리 인생과 가정과 사회에도 이런 사망의 독이 많이 있음을 보여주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그 수많은 독을 제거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이 사망의 독을 제거할 수 있는 해독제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형태의 독을 제거하고 치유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여호와 라파, 우리를 치유하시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 외에는 사망의 독에서 우리를 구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어떤 것도 없습니다. 사망의 독에 빠진 우리를 구할 방법은 오직 주님의 능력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만이 우리를 죄와 사망의 독으로부터 구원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주 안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있는 모든 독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제거되고 치유되고, 그렇게 먼저 치유받은 우리가 또 세상에 나가 세상을 치유하고 해독하는 하나님의 가루, 하나님의 해독제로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